순복음 영산신학원 2016년 신편입생 모집. 1986년 설립 이래 5,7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순복음 영산신학원은 총재이신 조용기 목사님께서 설립자이시며 동교 이사장님이 이영훈 목사님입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땅끝까지 순복음의 신앙으로 꿈과 도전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순복음 영산신학원, 영산목회대학원. 하나님께서 선교를 위해 더 많은 주의 종들을 부르십니다. 개척 선교학과를 신설하여 주님의 부르심에 가슴이 벅차오르는 소명자로부터 인생의 이막에 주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까지 부르심에 응답하는 모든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오늘날 문화선교의 핵심인 뮤지컬, CCM, 오페라 학과, 영산은 앞선 내일을 준비합니다. 영산의 미래에는 세계의 미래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영산은 더 큰 꿈을 꿉니다. 성령의 바람이 영산을 통해 불고 있습니다. 순복음의 자랑스러운 신학교입니다. 순복음 영산신학원 2016년 신편입생 모집 1월 27일까지, 영산목회대학원 신입생 모집 1월 27일까지, 영산콘서바토리 신입생 모집 1월 31일까지. 순복음 영산신학원 목회대학원.